안녕하세요, 쿠리파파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Stop It Slender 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이 게임은 여덟 명의 게이머들이 한 팀을 이루어서 슬렌더맨이 숨겨놓은 여덟 장의 쪽지를 제한시간 내에 찾는 게임입니다. 제한시간 내에 쪽지를 다 찾으면 게이머들이 이기고, 만약 시간 내에 쪽지를 다 찾지 못하거나 슬렌더맨한테 모두 잡히면 슬렌더맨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슬렌더맨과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대기하는 장소인데요. 지금은 다른 팀들이 슬렌더맨과 술래잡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먼저 한 팀은 슬렌더맨한테 졌군요. 찾지 못한 쪽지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많이 못 찾았네. 아이고, Slender wins. 슬렌더맨이 이겼습니다. 자, 그럼 저도 게임에 참여해 보겠습니다. You are a citizen! 아, 당신은 citizen입니다. You must collect all eight hidden pages. 아, 여덟 개의 숨겨진 쪽지를 모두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You have seven minutes to do so. 자, 칠 분 안에 모두 찾아야 하는데요. Some pages are blocked up until you activate three generators. 아, 그렇군요. 세 개의 generator를 활성화시키기 전까지는 몇몇 개의 쪽지는 블럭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음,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Do not look at Slender. 슬렌더맨을 쳐다보지 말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자, 어서 빨리 쪽지를 찾아야 할 텐데요. 아, 여기 다른 유저들도 보이는군요. 자, 굉장히 어두컴컴한 화면이죠. 어, 뭐야? 오, 저거 슬렌더맨인가요? 와우. 슬렌더맨이 좀 costume이 좀 이상한데요? 아우, look away. 아우, 뭐야? 야, 이렇게 쳐다본 것만으로도 어, 저는 지금 몸이 멈춰버렸어요. 죽은 건가? 와, 시작하자마자 죽었네. 아, 뭐 이래. 아, 다음엔 좀 더 잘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꼭 쪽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아까와는 다른 맵이군요. 음, 무슨 바닷가에 버려진 배안 같은데? 아무튼 어서 슬렌더맨의 쪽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쪽지는 과연 어디 있을까요? 어? 이거 쪽지 맞죠? 드디어 찾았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get하는 거지? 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호! 제가 드디어 쪽지를 획득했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다음 쪽지를 모아야 하는데요. 슬렌더맨이 언제 나타날지 모르니까 서둘러야 합니다.
시간도 점점 흐르고 있고요. 약 한 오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어? 이거는 그 제너레이터인가 봐요. 이걸 어떻게 활성화시키는 거지? 음, 아, 누가 먼저 활성화시켜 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그러면 빨리 다른 쪽지를 찾아야 할 텐데. 아, 길을 잘 모르겠어요. 계속 같은 자리만 맴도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뭐 슬렌더맨한테 홀린 것도 아니고 뭔가 기분이 안 좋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자리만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어? 이거 뭐야? 어, 몸이 안 움직여. 뭐 슬렌더맨한테 걸렸나? 오, 오, 저기 슬렌더맨 있네. 우와, 언제 나타난 거야? 아, 역시 순간이동 장난 아니네요. 몸이 안 움직여요. 에너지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대로 또 끝인가요? 어? 아, 다른 사람들이 쪽지를 다 모았나봐요. All pages have been collected라고 메시지가 떴어요. 오, 그럼 난 살 수 있는 건가? 오, Citizens win! 아, 우리가 이겼어요. 여기 생존자 명단에 쿠리파파 보이시나요? 네 명은 당했고 네 명만 살아남았네요. 아무튼 이번 판은 우리가 이겼습니다. 오, 이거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아, 그래서 이게 게임이 상위에 랭크되어 있었구나. 자, 그럼 final round라고 하는데 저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쪽지를 더 많이 찾아서요. 쿠리파파가 좀 더 많은 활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al round 시작합니다. You are Slender? You are Slender? 이게 뭔 말이야? 어? 제가 슬렌더맨이라는데요? 아, 그렇구나. 아, 이 슬렌더맨이 에이아이가 아니네. 유저 중에 한 명이 슬렌더맨이 되는 거군요. 아, 여러분, 제가 슬렌더맨이 됐습니다. 그리고 슬렌더맨은 순간이동하는 게 아니었어요. 투명화 능력이 있었어요. 투명인간 능력이 있어. 이게 버튼을 누르면 투명해져요. 그리고 버튼을 해제하면 다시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투명한 상태에서는 엄청 빠르게 움직일 수 있네요. 자, 좋았어. 그러면 야, 이게 내가 슬렌더맨인 것도 되게 재밌다. 자, 저 녀석부터 잡아볼까요? 왜 안 잡히지? 와, 엄청 도망 잘 가네.
자, 이게 어떻게 잡아야 되나? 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와, 이게 내가 슬렌더맨인 것도 되게 재밌다. 자, 어, 뭐야 얘는? 어, 프록시? 와, 부하도 있어. 야, 부하야, 저놈 좀 잡아라. 나는 이 녀석들을 맡, 맡을게. 오, 부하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프록시가 정말 활약이 대단한데요? 이게, 근데 이게 투명화를 풀으면 엄청 느리게 움직여요. 자, 인간들을 사냥하러 가볼까? 오! 한 명 잡은 것 같아요. 오, 덜덜 떨고 있어. 못 움직이죠? 슬렌더맨 앞에서. 이 친구는 제가 잡은 것 같아요. 그쵸? 못 움직이죠? 아하, 드디어 잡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른 시티즌들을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얼마, 아, 시간 아직 충분하군요. 자, 저기 저기 지금 이 표시돼 있죠? 지금 애들이 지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자, 제가 몰래 내려가서 녀석들을 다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녀석들도 모두 잡아버리겠습니다. 어? 또 한 명 잡은 것 같은데요? 아, 두 명 잡았나? 아, F키를 누르면 이 시티즌을 잡을 수 있대요. 아, 한 명은 도망치는 것 같은데, 자, 쟤들도 도망을 잘 못 가네요. 아무튼 제가 이 두 명을, 오, 한 명 잡은 것 같아요. 한 명은 지금 상태가 이상해졌어요. 그 나머지 한 명도 잘 빨리는 못 움직이는데, 자, 빨리 가서 얘도 마저 잡아볼게요. 어우, 자, 아, 이게 컨트롤 미스인가? 컨트롤이 잘 안 되네. 자, 얘는 잡았고, 음, 어, 걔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자, 이리 와. 슬렌더맨의 희생양이 되어라. 어, 얘 잡아, 잡은 것 같아. 얘도 못 움직여. 아, 이게 뭐 공격도 할 수 있고 이런 건가? 아무튼 얘는 못 움직이잖아. 자, 얘가 에너지가 지금 다 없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잡을 수 있는 건데, 자, 그럼 몇 명 잡았지? 지금까지 한 명, 두 명, 얘까지 세 명, 나머지 또 다 잡으면 끝인 거죠. 그쵸? 음. 아, 근데 이게 잡는 게 되게 힘드네. 어? 아! 얘는 제가 없애버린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음. 자, 그럼 빨리 나머지 인간들도 다 잡아서 없애버려야겠군. 어, 근데 왜 안 잡혀?
어, 참. 어, 이거 프록시잖아. 얘, 너 일 똑바로 안 해? 오, 와, 이, 이 친구 봐라. 지금 내가 여기 있는 줄 모르고 문 뒤에 숨어 있어. 와, 아까 슬렌더맨이 나의 이런 모습을 봤다면 얼마나 웃겼을까? 자, 이 녀석을 한번 잡아볼까? 어, 뭐야? 이상한 데로 떨어졌습니다. 자, 뭐 그렇다면 이 지하에 있는 녀석들을 모두 잡아버리죠. 어, 아까 문 뒤에 숨어있던 녀석 이 녀석인데? 오, 잡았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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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잡았습니다. 자, 이 친구도 저희 희생양이 되었군요. 자, 그럼 나머지 녀석들을 처리하러 가볼까요? 시간은 일 분 이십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자, 투명 모드로. 자, 찾아볼까요? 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자, 아직 얘네들은 쪽지를 다 찾지 못했어요. 자, 이대로만 간다면 저희 승리가 확실합니다. 아, 근데 길이, 길을 잘 모르겠어. 아, 슬렌더맨. 자, 이제 게임은 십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저의 승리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겼어요. 자, 여러분들도 슬렌더맨과 술래잡기 꼭 한번 해보세요. Stop it Slender입니다.